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같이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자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또 우리는 그 말씀을 진리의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우리의 마음에 잘 간직하고 말세의 성도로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살고 또 사랑으로 살고 또 섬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께서 부족한 종을 붙드사 오직 성령의 말씀만 저들에게 증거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영광을 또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떤 파렴치한 일들이 벌어졌을 때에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참 세상 말세다. 그런 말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하지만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말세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말대로 세상은 진짜 말세가 된 것입니다. 이 말세에 처해 있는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거기에 대해서 오늘 이 베드로전서에서 말씀을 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칠 절에 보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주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 그러는데 이 가까웠다는 말은 얼마만큼 가까운 거 하니까 손을 내어 뻗치면은 잡을 수 있을 정도로 가까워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손에 닿을 정도만큼 가까워져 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것은 이 베드로 전서를 쓴 때가 주후 육십삼 년쯤 되어서 썼습니다. 근데 지금 몇 년도입니까? 이천칠 년도가 다 됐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그 시대를 판단했을 때에 만물의 마지막이 지금 가까워 있다. 손에 닿을 만큼 가까워 있다. 그러니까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서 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때 육십사 년도인데 지금이 이천칠 년도다. 약 이천 년의 세월이 흘러간 것입니다. 이천 년의 세월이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그런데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웠다는 말은 예수님의 재림 때가 가까웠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이천 년 이상 되어서 지금 안 오고 있는데 앞으로도 언제 오실지도 모르는데 그때도 역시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다 그러고 지금도 똑같이 이천 년이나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가까웠다 하면은 좀 어울리는데 베드로가 있을 그때에 이천 년쯤 전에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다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게 어울리지 않는 듯이 보입니다. 우리의 육신적인 시간의 개념으로 보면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항상 육신의 언어가 아니고 영적인 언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볼 때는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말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언제가 말세인가 그런 답을, 어, 문제를 했을 때에 답으로 예수님의 그 초림부터 재림까지가 말세다. 그걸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부터 마지막 때까지 그때가 바로 말세다. 그래서 베드로가 있을 때도 말세고 또, 어, 칼빈이 있을 때도 말세고 지금도 말세에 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가 칠 년 같고 칠 년이 하루 같습니다. 우리 육의 시간으로 보면은 하루가 칠 년하고 비교됩니까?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영의 시간으로 볼 때는 하루가 칠 년 같고 칠 년이 하루 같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그분이 언제 오시는가 생각하면서 손에 잡히는 듯이 오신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깨어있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지막 가까웠을 때에 그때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가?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런 말씀 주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마 베드로가 이 말 할 때는 자기가 뼈아픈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찾아와가지고 기도해야 하느냐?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 말 듣고서 기도하려고 하니까 또 잠이 왔습니다. 잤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오셔서 깨우면서 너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또 그 말 듣고서도 또 자버렸어요. 그 결과가 자기가 넘어지는 그러한 뼈아픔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할 때는 베드로가 그런 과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신을 좀 차려라. 근신하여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원래의 뜻은 첫 번째는 진실함으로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다시 합시다. 진실함으로 기도하라. 아멘입니까? 기도할 때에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건성으로 하지 말고 또 어떤 의무감에서 억지로 하지 말고 정말로 마음에서부터 진실함이 있는 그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진실함에서 나오는 기도하고 그냥 머리에서 나오는 기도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사람 들으라고 하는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들으라고 하는 기도하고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 들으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마음에 기도할 제목을 주신 것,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기도할 때에 그 진심이 바로 전심전력으로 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에 집중하는 것으로 통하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기도하라 했을 때에 그 진심, 진심이 나오게 되면 전심전력하게 되고 또 기도에 집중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 기도를 해라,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기도할 때에 깨어 있어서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마치 보초병이 보초를 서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보초가 자기 구역에서 보초를 서는데 그저 먼 하늘 쳐다보고, 야, 하늘 파랗고 아름답구나. 구름은 참 잘 가는구나. 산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산 참 아름답구나. 이거는 보초병이 아닙니다. 보초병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라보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라보면서 어디서 혹시나 적군이 오는가, 그것을 살피는 것입니다. 그것을 살피는 것이 진짜 보초병입니다. 기도할 때에 깨어있으라는 말은 보초병이 살펴서 적이 오는 것을 감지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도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은 기도할 거리가 뭐가 있는가 찾아보면서 그렇게 기도하라는 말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거리가 뭐가 있는가? 성도들을 만날 때에, 아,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무슨 기도를 해줄 것인가? 또 우리가 심방을 하면은 그 심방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들의 문제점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이 어려워서 건강이 안 돼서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 가정을 위해서 내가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줘야 된다. 또 어떤 가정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염려거리가 많은 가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염려를 없애기 위해서 내가 기도해 드려야 되겠다. 또 어떤 가정은 여러 가지 큰 일을 앞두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겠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초병이 적이 오는 것을 살피는 것처럼 악한 원수 마귀가 이 성도들을 혹시나 잡아먹지 않는가, 그걸 바라보면서 감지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깨어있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급하면은 뭉뚱그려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개 집에 복을 주시옵소서. 또 아무개 집에 복을 주시옵소서. 급하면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다 그러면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밀하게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한 가정 한 가정 세밀하게 살펴서 보초가 세밀하게 보는 것처럼 그렇게 살펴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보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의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 기도에 아주 상세하게 또 길게 기도를 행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새벽에도 기도하셨지만은 제자들을 선택할 때는 철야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뭉뚱그려서 기도하면은 뭐 철야 기도할 필요 없어요. 세밀하게 또 깊이 있게 기도해야 그 정도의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뭉뚱그려서 기도할 때도 물론 있겠지만은 될 수 있는 대로 세밀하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밀하게 기도하면은 자연적으로 기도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또 기도 시간이 늘어나다 보면은 자연적으로 또 기도가 또 깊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기도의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큰 진리를 깨닫게 되고 더 하나님과 가까이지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기도할 때 중요한, 중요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의 문제가 내 눈으로 볼 때의 문제하고 실제 문제하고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범죄하고 난 이후에 자기가 그야말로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자기 진액이 다 해서 비쩍 말랐습니다. 얼굴도 수축하고 병든 모습이 그대로 병색이 짙었습니다. 자, 그럴 때에 육의 눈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아, 다윗이 지금 건강이 안 좋구나. 하나님 아버지 다윗에게 건강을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성령님은 그 이유를 알아요. 다윗이 범죄했는데 그 죄를 회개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을 짓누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다윗 왕을 건강해 주시옵소서 하면 그거는 하나님의 뜻대로 한 기도가 아닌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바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단을 통해서 회개를 하게 되니까 건강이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의 문제를 바라볼 때에 그 사람의 내가 육의 눈으로 바라볼 때하고 영의 눈으로 바라볼 때하고는 전혀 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내 생각 가지고 기도하면 실패하고요. 성령의 감동 가지고 기도해야 성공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면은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깨달음을 주십니다. 기도할 마음도 주시고 기도할 제목을 주시고 모든 방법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뜻을 알고 그분의 뜻대로 구해야 그 기도가 상달되게 되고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는 내 생각 가지고 기도하지 말고 항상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해야 그 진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으로 기도하면은 그저 사람들이 듣는 것밖에 없어요. 성령의 감동으로 해야 진짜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성령의 뜻대로 구하는 가장 좋은 것은 고린도전서에 보니까 방언기도라 되어 있습니다. 왜? 방언은 성령이 내 영에게 말해서 내 영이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의사와는 관계가 없이 성령이 내 영에게 작용해가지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언기도할 때 내가 지금 무슨 기도를 하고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방언 기도할 때 통역의 은사를 주셔서 통역하게 하시면은 내가 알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기도해도 무슨 기도를 하는지 내가 모르는 것입니다. 무슨 기도를 하는지도 모르는데 내 안에서 누가 기도합니까? 성령님께서 기도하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기도, 가장 알찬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방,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방언으로 기도를 하되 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하시면요, 성령님께서 그분의 뜻대로 나를 움직여서 하기 때문에 많은 기도가 그렇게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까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서 기도해라. 진실함으로 기도하고 깨어서 세밀하게 살펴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 줄 때에 항상 성령으로 기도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그 다음에 성령으로 기도해라. 이 말씀을 주고 있는데 거의 동일한 말씀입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기도하는 것보다도 더 가치가 있고 중요한 것이 그 다음에 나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 많이 한다고 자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나 하루에 어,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기도한다고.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그게 의가 돼서 다른 사람을 정죄한다면 그거는 안 좋은 것입니다. 부엌 칼을 좋은 거 사세요. 잘 듭니다. 좋은 겁니다. 근데 그거 갖고 사용하다가 잘못해가지고 손을 베었다. 그러면 안 좋은 겁니다. 우리 집에 과일 깎는 칼이 있는데 그게 잘 안 들어요. 근데 가끔 가다가 손을 딱 댈 때가 있는데 그때는 안 다칩니다. 왜? 그 무디져가지고 안 다쳐요. 만약에 그게 잘 갈아가지고 잘 든다 그러면요, 금방 손을 빌 겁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무디게 참 감사하더라고요. 문제는 기도를 하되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그 가치가 거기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그렇습니다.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해라 그렇습니다. 열심으로라는 말은 뜨겁게 서로 사랑하는 말과도 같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해버리면 서로 사랑하라, 서로라고 했을까? 사람은 약해서요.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는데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요, 내가 사랑하기가 조금은 처음에는 괜찮다가 오래되면은 이 사랑이 식어지게 됩니다. 장작이 있는데 하나는 불 붙어있고 하나는 안 붙어있다. 그러면은 딱 붙여놓으면은 이게 옆에 붙어가지고 같이 붙을 수도 있지만은 잘못하면 꺼질 수도 있어요. 이 불이 약하면은. 만약에 두 개가 다 붙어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 더 잘 붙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할 때에 서로 사랑해라. 그 뒤에도 대접할 때도 서로 대접하고 또한 봉사할 때도 서로 봉사하라. 서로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왜? 약하기 때문에. 나는 사랑해 주는데, 나는 대접해 주는데, 나는 섬겨주는데 상대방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사람들은 얼마 안 가서 지치고 마는 것입니다. 아이고, 내가 아무리 사랑을 베풀어도 뭐 받지도 않고 뭐 지는 사랑 안 주대? 이렇게 되면은 그만 사랑이 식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서로 사랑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고린도전서에서는 사랑을 말할 때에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투기도 하지 않고 자랑도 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 행치 않고 뭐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그런 것을 말하지 않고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예. 사랑의 마음을 가지면은 허다한 죄, 많은 죄를 덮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으니까 용서가 나오고 용서가 있으니까 덮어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이게 필요하고요. 교회 생활에서도 이게 필요합니다. 가정에서 왜 싸웁니까? 덮어주기 때문에. 안 덮어주면 싸우고 덮어주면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두 가정이 있었는데 한 가정은 그야말로 천국처럼 지내요. 또 한 가정은 서로 싸워서 지옥처럼 지냅니다. 그래서 한, 한, 한 번은 이 지옥처럼 지내는 가정이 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당신네는 어떻게 그렇게 안 싸우고 사느냐 물어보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우리는 다 나쁜 놈만 있어서 안 싸웁니다. 안 싸웁니다. 그렇게 말하더래요. 그래, 그게 무슨 말인가 물어봤더니 오늘 아침에 우리 아들이 방에 있는 컵을 발로 이렇게 가다가 쏟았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아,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아니다. 내가 아까 그거 나도 모르게 놔둬서 내가 놔둬서 내가 잘못이지. 내가 잘못했다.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아니다. 이 늙은 내가 아까 내가 그걸 봤는데 치우려고 했는데 못 치워서 내가 치웠으면 괜찮은데 못 치워서 내가 잘못했다. 전부 다 잘못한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서로 잘못했다 그러니까 싸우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상대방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덮어주니까 자기가 뒤집어 쓰는 거예요. 거기에 놔둔 엄마가 잘못했고 그 있는 걸 갖다가 모르고 발로 찬 아들이 잘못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도 내가 아까 봤는데 내가 안 치워서 그래 됐다. 식구들 사랑하는 마음이 없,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자기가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허다한 죄를 덮어주는 것입니다. 그걸 듣고서 옆에 있는 이 사람이 말합니다. 아, 비결이 바로 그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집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서로 정죄한다는 것입니다. 내 아내는 야 임마 니는 눈도 없나 하면서 욕을 하는 것이고, 나도 화가 나가지고 덩달아 화가 나가지고 어? 왜 거기다가 그 방바닥에 네가 나, 당신 놔둬서 하면서 싸울 것이고, 그래서 늘 싸운다는 것입니다. 다 자기는 잘했고 다른 사람 못했다 하니까, 다 잘한 사람만 있으니까 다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다 잘못한 사람만 있으니까 안 싸운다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다른 사람의 죄까지라도 내가 덮어쓸 수 있는 이게 바로 사랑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죄를 누가 뒤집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뒤집으셨습니다. 그게 사랑 아닙니까? 그래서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니까 나의 죄를 덮은 것처럼 내가 사랑했으면 형제자매들의 죄를 덮는 것입니다. 식구들을 사랑하게 되면은 그 식구들의 죄를 내가 덮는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게 되면은 그 아내의 죄를 남편이 덮어주고, 아내가 남편을 사랑한다면 그 남편의 죄를 아내가 덮어주고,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면 그 자식의 죄를 부모가 덮어주고, 또 자식은 부모의 죄를 덮어주고, 이렇게 하니까 싸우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다 보면은 내가 뭐 잘못할 수도 있고 말에 실수할 수도 있고 뭐 좀 어떻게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그것을 덮어줘 버리면 지나가 버립니다. 그럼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걸 안 덮고 드러내버리면 그게 말씀이 많다는 것입니다. 실은 이 교회가 사랑이 많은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때로는 그렇지 못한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심지어는 어떤 교회는 사회 법정에 고소까지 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기사를 읽을 때마다 참 부끄러워요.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차라리 손해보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차라리 손해보는 것이 낫지. 왜 자기 권리를 찾기 위해서 사회 법정에 고소합니까? 결국은 사랑이 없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허다한 죄를 덮을 수 있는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사랑이 없으니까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은혜로 사랑이 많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도 사랑으로 대하시고 교회에서도 사랑으로 대하시고 여러분이 있는 마을에서도 사랑으로 대하시고 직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사랑으로 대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으로 대하야 많은 죄를 덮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하기를 그 다음부터는 같은 내용인데 서로 섬기라는 말입니다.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그랬는데 우리 집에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대접을 잘해라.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대접을 잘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지나가던 나그네를 대접했는데 어? 대접하고 보니까 그분이 천사였습니다. 근데 히브리서에서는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했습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아브라함 말고 다른 사람도 그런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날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집에 들어오는 손님 귀하게 여기고 내가 만나는 사람 귀하게 여기고 그를 대접을 잘해줘라.
그리고 말하기를 서로 대접하라. 대접받기만 하지 말고 대접을 해주기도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 절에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랬습니다. 봉사할 때는 선한 청지기같이 해라. 선한 청지기는 자기가 할 일이 무엇인 줄 압니다. 받은 청지기다. 나에게 명령을 주시는 분은 주인님이시다. 주인님의 뜻을 따라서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다. 이걸 알고 있습니다. 나쁜 청지기는 주인 뜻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그러나 선한 청지기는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주인의 뜻대로 알아서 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선한 청지기가 되라. 주인이 예수님이신데 그분의 뜻을 따라서 봉사를 해라. 뭘 가지고 봉사하는 거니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그랬습니다. 받은 은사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나름대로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영적으로 깊은 것도 있고 얕은 것도 있고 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사를 우리에게 필요한 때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만큼 그렇게 서로 봉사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욕심내지 말고 서로 봉사하라, 섬기라는 말입니다. 자, 이런 섬김에 있어서 누가 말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이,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런 말씀을 하고 싶었습니다. 말을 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 마음대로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생각해서 그분의 말씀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봉사하기 위해서는 네 힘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교회에서 뭘 봉사했다, 또 사회에서 뭘 봉사했다 할 때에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 주셔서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랬습니다. 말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 가지고 봉사하고, 그렇게 할 때에 아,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내가 봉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다. 그걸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어떤 사람에게 구제를 하다 합시다. 그러면 구제금을 가지고 제가 갑니다. 가서 주면은 그 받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나한테 고맙다 그래요. 실은 그게 누구 겁니까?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께 고맙다고 해야 되는데 전달하는 사람에게 고맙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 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돈이 아니고 하나님의 돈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은 저는 전달하는 것밖에 없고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와 똑같이 내가 뭘 봉사할 때에 내가 내 힘으로 봉사했다. 아, 이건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힘이다. 그런 깨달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또 내가 어떤 사람을 권면했다. 그러면 아, 이거는 내 지혜 가지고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가지고 그렇게 권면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공로를 내세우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그분을 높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나를 높일 때가 참 많습니다. 내 자랑하고 싶고 나를 나타내고 싶고 그런 마음이요, 마귀가 주는 마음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신 마음은 너는 너의 것이 없다. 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그 모든 것을 하고 난 다음에 나는 무익합니다. 좋은 무익합니다. 영광은 주인님이 받으셔야 됩니다. 이런 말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우리는 봉사할 때에 봉사를 열심히 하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이다. 바울이 많은 수고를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그런 깨달음 가지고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말세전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하시는가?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영광과 모든 권세는 영원토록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 사람에게 속한 것이 없어요. 내가 받을 수 있는 영광 그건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권세가 있는데 그 권세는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분에게 있는 권세를 그분에게 돌리고 그분에게 있는 영광을 그분에게 돌려드려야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선한 청지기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봉사하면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말세에 처한 성도가 할 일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신실함 가지고 기도하고 성도들을 살펴서 내가 어떤 기도 제목이 있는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깨달음 가지고 세밀하게 기도해라. 그 다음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형제자매들의 죄를 볼 때 그것을 덮어주라. 그 다음에 섬기는데 자기 힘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힘으로 하라. 영광을 자기가 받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의 마음이 있을 때에 기도가 나오고요, 섬김이 다 나오는 것입니다. 기도도 사랑 안에서, 섬김도 사랑 안에서.
그래서 기도하고 그 사람 죄도 덮어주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